여기 오기까지 저는 용기 없는 엄마였습니다. 비겁한 엄마였습니다. 여기 와서 용기를 냈습니다. 제 아들이 동영상에서 엄마 아빠 사랑해, 내 동생 어떡하지 했던 이 학년 사 반 칠 번 김동혁의 엄마입니다. 저도 방송에서 제 아들이 그랬듯이 사랑한다고 하고 싶어서 올라왔습니다. 내 아들 김동혁에게, 사랑하는 내 아들 동혁아, 이 년 전 세상에 지치고 힘들어하던 너희 아빠를 통해 너와 내 동생을 만나 단조롭고 조용하던 엄마의 일상은 많은 변화를 가지고 왔어. 외롭고 기댈 가족이 많지 않았던 너에게 외할머니, 외삼촌, 이모들이 생기고 든든한 형이 생겨서 너는 아주 부-, 뿌듯해하며 우리 가족 모두는 표정부터 달라졌었지. 친구도 많이 없었어 집에만 있던 너가 행복해하는 가족들의 지원 아래 단원고 착한 친구들을 사귀고 만화 그리기를 하며 친구들과의 수다를 엄마에게 전해줄 때 아빠는 늘 너를 응원하, 응원하며 진짜 행복하다고 입버릇처럼 말했었어. 너랑 함께 먼 길 떠난 너의 제일, 제일 친한 친구 순영이, 하용이, 윤수, 종영이, 그리고 그렇게 친하고 싶다고 말했던 외국인 친구 슬라바, 모두 잘 지내니? 전원 구조됐다는 보도에 너가 갈아입을 옷을 걱정하며 진도로 떠났던 엄마와 아빠. 하지만 삼 일 밤, 밤낮을 기도만 하던 너의 착한 아빠는 이제 더 이상 생존의 희망보다는 너를 빨리 찾아야 한다는 일념으로 팽목항과 진도체육관을 동분서주했었어. 앉아서 기다리기에는 절차와 날씨와 기술로 지체하는 구조체계에 분노할 수밖에 없는 게 아빠의 마음이었어. 이십삼 일 새벽 엠피쓰리와 함께 나타난 너의 시신을 보며 엄마와 아빠는 또다시 비통하고 그 순간에도 늘 찾은 것이 아직 찾지 못한 부모님, 부모님들께 너무 죄송했단다. 너와의 마지막 통화에서 좋은 추억 만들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건강하게 돌아오라고 말했던 아빠는 입을 찢고 싶은 분노로 괴롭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어.
자는 듯이 이쁜 모습으로 부모님 품에 돌아와줘서 너무 고마워, 내 아들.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고통스러웠냐. 구조를 믿고 기다렸던 순수했던 너와 그 많은 친구들에게 엄마가 어떻게 하면 용서를 구할 수 있겠니? 엄마, 아빠 사랑해요. 내 동생 어떡하지라고 마지막 영상으로 남긴 천사 같은 내 아들아, 너무 고맙다. 너가 나, 너가 내 아들이 되어줘서, 그리고 앞으로 평생 단원고 이 학년 사 반 칠 번 김동혁의 엄마로 살게 해줘서 너무 감사하다. 용접공으로 이십여 년을 묵묵히 살아온 착한 아빠를 자랑스러워했던 너, 동혁아, 그곳에서 친구들과 함께 힘을 좀 내줄래? 마지막 한 명까지 친구들 어떤 모습으로든 엄마 아빠한테 돌아와 주길 너희들이 좀 도와줘. 동혁아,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세금을 내고 묵묵히 일터에서 소시민으로 살아왔던 너와 친구들의 엄마 아빠가 너희들의 희생이 제발 헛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어. 내 동생이 그리고 이 땅의 국민으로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마음 놓고 여행 다니고 마음 놓고 내 나라를 자랑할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이 되기를 멀리서 응원해 주길 바래. 내 아들 김동혁, 너가 가장 힘든 시간에 너와 함께 해주지 못해서 정말 미안하다. 그리고 너가 걱정했던 너의 여동생, 너의 착한 아빠 꼭 이 새엄마가 지켜줄게. 동혁아, 사랑해!